바르닭 안심 어니언 한번 먹어볼게요. 향은 그냥 그래요. 안심 이렇게 조각조각 나인 게 안심인가 봐요. 요 안심이 광고를 은근 하더라고요. 더 부드럽고 맛있다는데 한번 맛 봐볼게요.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고 양파향 많이 나지 않고 조금 나고 좀 짭조름하고 그리고 약간 탱글탱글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게 막 부드럽다기보다는 약간 쫀득쫀득 탱글탱글한 느낌이 있네요. 다시 한 번 더 다른 부위, 이번엔 좀 넓적한 거 먹어볼게요. 이게 길쭉한 부분은 좀 탱글탱글하고 이런 느낌이었다면 얘는 확실히 부드럽네요. 조금 널찍한 애는 확실히 부드러운 느낌이 있고 맛이 괜찮네요. 이 안심 어니언 맛이 그냥 좀 밋밋해서 그러지 고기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막 엄청 환상적으로 맛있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조금 괜찮다? 다시 한번 길쭉한 걸 먹어볼게요. 엄청 부드러운 건 아닌데 그렇다고 뻑뻑하지도 않고 쫄깃한 맛이 좀 있어요. 다시 한번 요 두툼한 녀석을 먹어볼게요. 이거 다시 먹어보니까 길다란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길다란 거랑 똑같은데 모양이 달라서 그렇게 느꼈던 것 같고, 약간 부드러우면서 그 쫄깃한 느낌 남는 정도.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쫄깃한 느낌 남는 것보다 아예 부드러운 닭가슴살이 먹기가 편한 것 같아요. 맛이 어니언이다 보니까 그렇게 세지 않고 약간 양파향 같은 거 나는데 그렇게 맛있지도 않아요. 식감만 진짜 느끼기 괜찮은 정도인데 식감도 뭐 엄청 부드러운 게 아니니까 이 쫄깃한 느낌이 어떻게 보면 뻑뻑하다? 그런 느낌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총평을 해보자면 그냥 한 번쯤 먹기는 괜찮은데 이렇게 주식으로 계속 먹기에는 약간 지겨운 느낌 날 것 같아요. 안심 스파이시입니다. 매콤하진 않아 보여요. 색깔 보니까. 모양은 그 치킨 텐더 모양이네요. 요거 동그란 거부터 먹어볼게요. 맛있게 매운 것도 아니고 그냥 막 매운데 짜게 매워요. 특이하네. 짜게 매운맛이 나요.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짜게 매운 게 맞는 것 같고 밥이랑 먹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만 먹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원래 다 그렇게 먹으라고 나오는 건가? 많이 맵진 않고 짜가운 매운맛이다. 이게 또 계속 먹다 보니까 입안에 매운맛이 좀 남네요.
신라면보다 약간 매운 정도? 안심이고 탄두리 커리입니다. 딱 봐도 카레 향도 많이 나고 카레처럼 생겼네요. 커리라고 하니까 인도풍 맛이겠네요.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안심. 향은 좋은데 촉촉한 느낌이 하나도 없네. 요거는 전에 먹었던 것들보다 더 별로고 짭조름하고 향도 괜찮은데 좀 푸석한 느낌이 든다. 확실히 푸석한 느낌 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른 애들도 다 좀 촉촉한 느낌이 없고 푸석한 맛이 나고 짭조름하기도 하고 짭조름하기도 하고 향도 괜찮아서 밥이나 감자 이런 거랑 먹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안심 페퍼를 먹어보겠습니다. 후추가 굉장히 많이 뿌려져 있어요. 통후추인가? 통후추에 그 매운 향이 확실히 나고요. 통후추 싫어하는 사람들은 안 싫어할 것 같고 통후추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아요. 돼지고기나 소고기에는 어울리는데 닭고기는 약간 안 어울리는 것 같고, 근데 뭔가 부드러워요. 왜 딴 것보다 더 부드럽지? 요걸 다시 먹어보니까 부드럽진 않네요. 착각이었는지 그것만 부드럽는지는 모르겠어요. 다시 동그란 걸로 먹어볼게요. 이게 후추향 때문에 그런지 소금이 안 쳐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짜진 않아요. 다른 거에 비해 담백하고 후추향에 올인한 것 같아요. 안심 오리지널입니다. 기분 탓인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일 부드러워요. 먹은 것 중에. 여기 맛 들어간 애들보다 안 들어간 애가 제일 부드럽네요. 그러니까 안심 부드럽다 부드럽다 광고 많이 했는데 얘는 부드러운 거 맞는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애는 부드럽고 안 부드럽고 그런 적도 있어가지고. 꼭 치킨 옆에 물렁뼈에 붙어있는 게처럼 생기는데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또 먹어봤는데도 부드럽네. 얘가 부드러운 게 맞는 것 같아요. 소스 품은 닭가슴살 갈비 맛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갈비 맛이 나요. 어, 되게 진하네 소스가 생각보다. 이게 좀 말랑말랑해 보이긴 해요. 아, 맛있다. 맛있다. 소스도 진하고 부드럽고 안심보다 훨씬 부드러운데? 안심 부드럽다고 광고하더만 이게 훨씬 부드러워요. 훨 낫네. 야, 씨, 맛있구만. 닭가슴살이 개인적으로 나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가 아니라 누가 먹어도 닭가슴살이 낫다고 할 것 같아요. 음, 부드러워요. 맛있어.
아까 많이 무쳐 먹었는데 좀 덜 무쳐 먹어도 맛이 나요. 소스가 달긴 해도 백십일 칼로리거든요. 칼로리도 얼마 안 되네. 가장 중요한 건 확실히 부드러워요. 살이 엄청 부드러워. 부드러운 것도 부드럽고 그 다음에 양념맛. 양념맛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합격인 것 같아요. 약간 데리야끼 느낌도 나는데 그래도 이 정도 맛나면 훌륭하다. 보면 소스도 엄청 많아요. 봉지에 좀 가득 차 있어. 그리고 일단 엄청 달아. 양념치킨 맛입니다. 양념치킨 냄새가 나요. 부드러운 편이고 양념치킨 맛이 나네요. 근데 약간 묽어. 약간 묽게 양념치킨 맛이 나요. 까만 입자가 많은 거 보니까 이게 후추인 것 같아요. 까만 입자가. 아무래도 소스가 있으니까 밥이랑 먹기도 괜찮고요. 양념치킨의 그 향이랄까? 그게 묘하게 나네요. 신기하네. 후추 향은 거의 안 나고 고추장 향이 나고요. 단맛도 좀 나요. 닭가슴살만 먹으면 또 그럴 수도 있겠는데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딱 좋네요. 사천짜장입니다. 한번 볼게요. 소스는 걸쭉해 보이고, 오, 색깔이 예쁘진 않네? 그냥 짜장이면은 좀 별로였을 것 같은데 사천짜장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매콤한 맛이 은근 나거든요. 그렇게 막 맛있는 짜장 맛은 아니니까. 근데 매콤함이 들어가니까 괜찮네요. 삼분 짜장 같은 맛과 향이 나는데 맛은 더 좋은 게 물지 않아요. 삼분 짜장은 약간 묽은데 얘는 좀 더 찐득한 느낌 나요. 다른 소스는 흥건하게 있는데 이거는 흥건하지가 않아갖고 좀 싱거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나은 것 같아요. 오히려 닭가슴살 착 붙어갖고 무쳐 먹을 필요도 없고 싱겁지도 않고 짭조름한 맛이랑 단맛이랑 매운맛이랑 다 세게 나니까 밥이랑 먹기도 훨씬 좋아요. 비주얼이 별로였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맛은 괜찮았어요. 떡볶이 맛입니다. 요것도 양념이 그렇게 푸짐하진 않은데 잘 배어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잘라볼게요. 굉장히 달아요. 생각보다 많이 다네. 맵지는 않고 고추장 향이 꽤 나요. 치킨 맛에서 나던 고추장 향이랑 굉장히 유사합니다. 짜지도 않고요. 부드럽지도 않고 질기지도 않고 적당해요. 너무 안 어울린다는 아닌데 그렇다고 막 잘 어울린다도 아니에요. 소스 자체도 그렇게 맛있는 떡볶이 소스 맛도 아니에요. 이게 좀 오묘하네요. 허브 갈릭 맛입니다. 허브 맛은 대체적으로 안 좋아했는데 이건 갈릭이라 그런지 좋아요. 갈릭을 좋아하거든요. 이 달달한 갈릭 맛이 참 좋아요. 딱 생각하는 그 달달한 갈릭 맛인데 달달함이 약간 묽은, 묽은 달달함. 이게 허브향이 강하지 않아갖고 딱 좋아요. 그냥 살짝 은은하게 향나는 정도? 이게 그 단맛이나 짠맛이 강하지 않아갖고 밥이랑 먹긴 좀 별론 것 같아요. 근데 또 이게 먹다 보니까 약간 물리는 것 같아요. 좀이 아니라 많이 물리는 것 같아요. 향이 별로다 이게. 오븐구이 닭가슴살 매콤 양념입니다. 오븐구이라 그래서 오븐에 구워 먹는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오븐에 구워진 건가 봐요. 양도 적어 보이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많네. 양념도 많이 있고요. 한 덩이 먼저 먹어볼게요. 이게 보이는 것처럼 약간 돼지고기 같거든요. 근데 엄청 오래된 돼지고기 그런 맛이 좀 나요. 닭가슴살 같지가 않고. 그 양념이 세가지고 이것만은 절대 못 먹을 것 같아요. 맵지는 않은데 뭐랄까 이상하게 양념이 세요. 그리고 고기 질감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오래된 돼지고기 같은 거니까. 식감이 진짜 특이하네요. 요렇게 찢어져요. 요렇게 요렇게 뭔가 분리된 느낌? 그렇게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은데 이게 세 개가 오묘하게 섞여서 오묘하게 맵고 달고 짜게 느껴지는데 맵지도 않아요. 이게 먹어보니까 짠맛에 가까운 것 같아요. 좀 짠 느낌? 소스도 묽어갖고 뭔가 이상해. 뭔가, 이, 뭔가 이상해요. 이게 조금 짠데 어색하게 짠 느낌이고 소스가 다른 거랑 똑같이 좀 묽어요. 식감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식감 때문에 그런지 보게 한번 밥만 찍어서 먹어볼게요. 소스는 괜찮은가? 잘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커리 맛입니다. 요거는 좀 찐득찐득하게 생겼어요. 일단 작은 거부터 한번 좀 묻혀서 먹어볼게요. 요 정도 꽤 많이 묻힌 것 같아요. 커리 소스는 괜찮은데 이것도 똑같이 그런 맛이 나요. 좀 푸석한 돼지고기 맛. 이것도 결이 그렇게 갈라지나 볼게요. 오븐에 구우면 그런 느낌이 나는 건가 이렇게? 그러네요. 결이 약간 마른 것처럼 찢어지네. 오븐에 구워가지고 기름이 쪽 빠져서 그런가 봐요. 뭔가 이상한 짠맛이 여기도 나는데 소스를 좀 빼고 먹어볼게요. 소스를 빼고 먹으니까 그렇게 짠맛은 안 나요. 소스에서도 짠맛이 나지는 않고 그냥 좀 달달하네요. 보면 거뭇거뭇한 게 많이 있는데 후추향이 많이 나요. 일단은 이거 갈라지는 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뭔가 푸석푸석한 느낌이 나잖아요. 그 실제로 맛도 푸석푸석하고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은 아, 없어요. 이게 커리, 인도 커리의 향이 좀 나기는 나는데 그렇게 막 맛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오븐에서 기름이 빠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마른 느낌이 많이 나네요. 바질 마요입니다. 바질 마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도 작은 거부터 양념 묻혀가지고 음, 이거는 크리미하고 좋네요. 소스가 생각보다 괜찮네. 근데 마요 소스는 원래 맛있긴 좀 해요. 다른 것도 맛있긴 하지만 요것도 살이 좀 이렇게 갈라져요. 이게 오븐의 특징인가 봐요. 얘도 이게 뭔가 퍽퍽한 듯이 이렇게 갈라지죠. 기름기를 쫙 빼서 그런가? 이게 짜지는 않고 조금 달아요. 그리고 마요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 퍽퍽하게 갈라지는 느낌이 좀 덜해요. 이게 허브 솔트 같은 허브 향이 좀 나고요. 단맛은 적당히 있고 크리미한 맛이 나서 좋네요. 색깔이 약간 노란 것처럼 마요네즈보다는 머스타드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머스타드에다가 허브 솔트의 향이 나는 건데 갈라지는 건 똑같이 갈라지게 보이는데 막상 먹었을 때는 제일 나아요. 그렇다고 이게 부드럽다는 건 아니고 뻑뻑푸석한 느낌이 있기는 해요. 그나마 덜하다는 거지. 이게 따뜻하게 먹다 보니까 크림 수프의 크리미한 맛도 좀 나는 것 같아요. 오늘은 갈릭입니다. 작은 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도 이게 결이 얘도 똑같이 찢어져요. 얘도 똑같이 좀 갈라지는 결이라 그럴까? 부드럽지 않고 딱딱하고 갈라지는 결인데 마늘 소스가 확실히 맛있긴 하네요. 원래 마늘을 좋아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달아요. 마늘 소스가 원래 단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그 족발 마늘 먹을 때 그 보쌈이나 족발에 올라가는 그런 마늘 느낌이에요. 오븐 닭가슴살에서 나는 그 동일한 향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먹을수록 썩 좋진 않네요. 부드럽지 않고 좀 푸석푸석하고요. 근데 양념 맛은 굉장히 괜찮아요. 요게 양념 맛만 다르지 고기는 다 똑같은 고기 같아요. 이게 묻혀져 있는 것도 아니고 좀 덜 묻혀져 있거든요. 그냥 똑같은 고기에다 양념 조금씩 쭉쭉 짜가지고 나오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이번엔 오리지널인데 약간 비린내가 벌써부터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를까 맛이나 볼게요. 후추가 뿌려진 것 같아요. 이게 후추가 맞는 것 같아요. 거뭇거뭇하게 후추가 많이 뿌려져 있네요. 약간 고구마 향도 나고 맥맛이면 맛이 없으니까 소금을 좀 뿌린 것 같아요. 소금 후추한 거? 이렇게 나쁘진 않은데 이것도 기름진 느낌이 없고 뻑뻑해요. 보면은 똑같이 갈라지잖아요. 갈라지다 보니까 기름기가 없어서 갈라지는 것 같고 아무래도 이렇게 부드럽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먹기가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닭가슴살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푸석한 느낌이 없다 보니까 이게 뭔가 잘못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제품 자체가. 아니면 제가 먹는 방법을 모르거나. 그 기본은 양념 믿는 것보다 더 심하네요.